저희 지금 도착한 곳은 전남 순천, 예, 여기 약 미자립, 뭐 농어촌 이렇게 교회들 해서 사백 명 정도의 청소년이 모여있다고 하는데, 우리 대표 목사님께서 오늘 좀 학생들에게 춤, 뭐 비보잉, 스트릿댄스 이런 쪽을 문화적, 복음적 공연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고 해갖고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아, 이 빛나는, 예, 눈이 잘 안 보여. <laughs> 예, 이 빛, 예, 저희 유튜브에 약 칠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강빛빛, 예, <laughs> 오늘 또 운전을 너무 힘써줘가지고 우리 비보이의 핵심, 또 비보이를 좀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 팀의 몸통을 맡고 있는, 예, 우리 삼 대 사백남 우리 비보이 ATTAIN, 예, 그리고 저희, <laughs> 저희 팀의 얼굴을 맡고 있는, 예, 우리 비보이 ONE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런디와 그 펑키제이님은 케이티엑스 타고 오시는 중입니다. 아이들 벌써 밥 먹고 모였는데 여기 대기할 곳이 없어서 저희가 대기실 없는데 대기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laughs> 네, 저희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지금 다 모였는데, 네, 다들 바빠요. 네, 바빠. 네, 그래서 열심히 어쨌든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열심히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돌아다니면서 순회 공연을 했을 정도로 어, 춤이 가장 뛰어난 실력입니다. 그리고 네, 저희 섬기는 스태프들 중인 것 같은데 누굴까? 어린 친구들과 함께 공연한 게 굉장히 오랜만이잖아요. 틀어주세요. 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을.
You are now tuned.
And they thought that my world was coming to an end. All about you, now that I'm changed, no one can keep me away.
That's for the pain. Come on and sing it with us, y'all.
현재 시각 사람이 가장 센치해지는 시간 새벽 두 시입니다. 초점이 안 잡히네요. 여전히 제 옆에는 오늘 빛밖에 안 보이는 <laughs> 음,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처럼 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의 도움 없이는 완성될 수 없는 정말 감동적인 사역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저희가 다음에 또 오게 되고 한다면 어, 다시 한번 또 열심히 더 풍성하게 준비를 해서 찾아오는 그런 크로스비전 캠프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븐 인 더 스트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